어떤 거 같아? 어떤가요? 어때요?
독특한데?
<laughs> 예쁘진 않다? 미쳤다. 미쳤다. 이건 안 사면 지금 손해야, 손해. 다 최저가 맞춰! 최저가로 세팅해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짱하이.
짱하이.
월라이.
월라이.
1월에 월루고요. 오늘은 PRT 시즌오프를 메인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국내 브랜드는 40% 이상 할인되는 제품들만 가지고 왔고, 해외 브랜드 같은 경우도 최대한 최저가 맞춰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보시면서 필요했던 아이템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놓치지 마셔라.
지금 놓치면 손해!
손해.
채널 고정! 플라스틱 프로덕트가 좀 이런 세련된 스타일로 workwear라던가 다양한 복종을 재해석을 잘하는 브랜드라 세련된 gorpcore로 같이 매치하기 좋은 브랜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나 일단 착용할 때 착용감이 되게 편안했고 그레이 컬러가 약간 좀 icy한 그 블루기가 좀 있는 살짝 민트? 그런 컬러여서 피부가 입었을 때 딱 환해지는 느낌?
색감이 좀 세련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오버핏으로 나왔는데 밑단에 시보리가 딱 이렇게 짱하게 잡아주니까 실루엣 자체가 되게 매력있게 잡히는 자켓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garment washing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되게 내추럴해. 봄 준비하실 분들, 좀 이렇게 크롭하면서 bulky한 아우터 찾으셨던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나 이거 너무 좋아. 원래 이게 카펜터 팬츠 바지에 들어가는 디테일인 거잖아.
아, 맞아 맞아.
디자인 자체가 가슴 쪽에 올라온 게 어색하지가 않은데 되게 신선하다?
아, 맞아요. 좀 워크 셔츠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얘도 워싱이 들어가 있어서 빈티지한 무드를 잘 살려주는 딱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부담스럽지 않을 밝은 컬러로 잘 정돈을 해서 내시는 것 같아. 근데 아쉬운 거는 스냅이었으면 좀 더 편했을 것 같다? 단추가 조금 작은 느낌?
이렇게 키링이라던가 고리도 같이 좀 달려있어서 이런 거 같이 활용하셔가지고 좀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MPA 로고가 크게 들어갔는데 은은하게 딱 묻히는 느낌이라 크게 부담도 안 되고 깔끔한 gorpcore 쪽으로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더콜디스트모먼트 TCM front facing bomber.
bomber 하면은 보통 다 심플한 기본 MA1 많이 갖고 있잖아요. 얘 같은 경우는 카라도 달려있고 뭐 이런 식으로 테이프 디테일이라던가 우리 보통 옷 보면 이렇게 안단 달려있잖아요. 그게 어떻게 보면 겉에 절개로 쓰여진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아일렛 디테일이라던가 뭔가 옷 체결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여밈 포인트들 이런 게 조금 maxi할 수 있는 bomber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차콜 컬러는 솔직히 좀 호불호 갈릴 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됐는데 블랙은 이런 게 좀 더 묻히다 보니까 오히려 좀 더 시크하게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무난하게 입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진짜 옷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조금 유니크한 거 찾는다 하시는 분들이 선호하실 것 같은?
요즘에 워낙 오버사이즈 의류 많이 나오다 보니까 되게 옷 크게 크게 나오잖아요. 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디테일이 되게 maxi하게 있는 아이템이라 세련된 gorpcore look 이런 쪽이랑도 되게 궁합 좋을 것 같고 뭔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bomber랑은 겹치지 않아서 그런 게 조금 장점이 되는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리가미 디테일이 들어간 바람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얘가 애초에 이름이 딱 그거잖아요. 엠보스. 소재감에서 온 것 같아.
원단이 이렇게 올록볼록 엠보가 돼 있어서 좀 멀리서 봤을 때 약간 가죽 같은 느낌도 살짝 들고 돈피 그런 재질 같은 느낌? 가볍게 입기 좋은 소재의 원단이지만 포인트는 되게 확실히 되는?
제가 다른 브랜드에선 이런 느낌 디자인 진짜 못 본 것 같아. 디자인이 워낙 강하게 나왔다 보니까 호불호 갈릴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. 착용감 좋게 나와서 착용감 많이 따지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. 레이스, PRT에 들어와 있는 여자 브랜드죠?
모던하고 좀 프렌치 시크 그런 느낌?
여자친구분들이라던가 커플 데이트할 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레이스의 블레이저 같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냥 툭툭 걸치기 좋은 딱 그런 휘뚜루마뚜루템? 딱 그 느낌 났었어요, 저는. 키 작으신 분들은 소매 이렇게 걷어서 입으셔도 예쁠 것 같거든요.
가격 부담 없이 좀 도전해볼 만한 품목이지 않을까 싶어. 트윌감이 느껴지는 원단이라 나는 구김도 좀 덜 보일 것 같거든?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많이 쓰고 제작을 하시지 않았나. 안에 그냥 멜란지 맨투맨에 쇼츠 청바지 입고 가방 이렇게 딱 메고 또 그렇게 해도 딱 외국 언니들 느낌 나지. 되게 편안한? 엄청 가볍고 포실포실한데 보온성이 높을 것 같긴 해. 헤어리에서.
이런 워머 같은 경우는 그냥 단품으로 많이 매치하지 않나요?
어, 맞아. 한소희님이 그렇게 많이 입으셔.
요즘에 힙한 스타일링 그래도 많이 하니까 그런 쪽으로 같이 이렇게 단품으로 매치하기 좋을 것 같고 블레이저라던가 이런 거로 같이 매치하면 딱 좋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
이번 제품은 애프터프레이 부클 울 trucker 재킷. 할인가가 40%에 5% 추가 쿠폰까지 더해서 19만 3,230원.
미쳤다. 미쳤다. 이건 안 사면 지금 손해야, 손해. 얘는 좀 trucker 형태라서 되게 베이직하긴 하다.
나는 얘가 훨씬 더 소재감도 그렇고 그 실루엣 딱 유연하게 잘 맞춰져 있는 것 같아서 이게 훨씬 더 고급진 느낌?
얘 같은 경우는 근데 지퍼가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낯설어 하거나 입기 어려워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기본 이런 trucker 자켓, 청자켓 베이스로 나온 아이템이라 아마 스타일링 할 때도 크게 어려움 없이 그냥 잘 입을 수 있지 않을까? 딱 그 생각 드는 자켓이라고 느껴져요.
그리고 얘는 이 딱 trucker 형태감의 이런 원단감이어서 체형 보완이 되게 잘 될 것 같아.
또 카라 있다 보니까 까슬거리지 않을까도 걱정하실 것 같은데 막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는 것 같아. 착용감이나 이런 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사서 당장 입기 좋은 아우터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딱 크롭하고 bulky해. 그리고 애프터프레이는 전 되게 좋은 게 편안해, 옷이.
여기도 되게 옆에서 보면 그 턱 라인 맞춰서 이렇게 곡선이 가 있다?
소재감이 있다 보니까 하이넥으로 했을 때 좀 따갑긴 합니다. 근데 이거는 저는 입는다면 오픈하고 입거나 이렇게 카라 해서 입을 것 같긴 해요. 지금 사두면 지금부터 봄까지 되게 잘 입을 것 같아. 근데 애프터프레이 감성으로 되게 잘 나온 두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bulky하고 크롭하고 딱 이렇게 소재감 매력 있는, 할인가가 진짜 너무 메리트 있게 들어가서 이거는 얘기해 주십시오.
PRT 단독 할인입니다, 여러분.
단독 할인!
지금 당장!
지금 당장. 자, 다음은 아워스코프의 울 블루종이고요. 블랙 컬러만 할인됩니다.
되게 깔끔하긴 한데 디자인이 또 안 들어간 느낌은 아니네. 이런 절개 때문에. 그게 나는 은근히 포인트 되는 제품인 것 같은데?
지퍼도 엑셀라 썼습니다. YKK 고급 라인. 요거는 제가 리뷰를 여러 번 했었는데 거의 이제 좀 최종본 느낌으로 핏이라던가 이런 게 되게 많이 손봐진 느낌? 디테일도 되게 깔끔하게 정돈되고 매력 있어진 블루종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contem한 스타일, 깔끔한 스타일 이런 거 입으시는 분들한테 다 잘 어울릴 만한 블루종이라고 딱 생각돼.
울 블루종, 울 trucker 하면 좀 클래식한 느낌이 어느 정도 든다고 생각하는데 얘는 그런 게 없고 좀 세련된 느낌이라서 좋아.
두께감은 얘도 한겨울에 입는 느낌보단 뭐 초겨울이나 아니면은 봄, 가을 요때쯤에 딱 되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지금 구매하시면 봄까지 되게 잘 활용하실 것 같아요. 어떤가요?
좋은데요?
나가.
이 목 부분이 조금 호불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.
재원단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좀 그게 갈릴 것 같고 확실히 좀 모던한 느낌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막 밑단도 이렇게 보통은 시보리 많이 쓰잖아요. 여기도 시보리 안 쓰고 이렇게 원단 들어가 있고 안에 이렇게 스트링 들어가 있어서 조여서 핏 잡아줄 수가 있어요.
이거는 작은 사이즈 나오면 여자가 입어도 예쁘겠다.
깔끔해 보이는 아이템이지만 지퍼라던가 카라라던가 이런 데 은은하게 딱 포인트 있어서 내년에 유행하는 딱 그런 quiet goth look? Be quiet. 어느 정도 딱 이렇게 딱 맞게 나온 느낌이라 요즘에 또 오버핏 질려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도 딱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PRT 해외에 있는 거 다들 많이 아실 텐데 살로몬도 그렇고 이런 신발들도 그렇고 웬만하면 제가 최저가 맞춰놓으라고 하겠습니다. 간략하게 설명해드리자면 그냥 이건 기본이에요.
살로몬!
이제 그냥 기본 베이직한 아이템이라
인기가 떨어지질 않더라.
XT6부터 해서 되게 다양한 모델들 PRT에 다 들어와 있어서 그런 거 같이 둘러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골라서 잡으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오른쪽에 들고 있는 거는 이티스 뭐 이렇게 있는데 얘도 되게 신발 디자인이 매력적으로 잘 나오는 브랜드입니다. 이런 힙한 룩, 트렌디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 딱 그냥 매치했을 때 너무 맛있는 디자인.
약간 두리안 느낌.
아이, 그러면 안 돼. 멋있는 힙한 신발. 요즘엔 두리안이 멋이다 이 말이야. 자, 그리고 그 다음은 드리스반노튼인데 되게 퐁실퐁실한데? 클래식한 로퍼 유행하는데 막 구찌 horsebill 로퍼나 이런 거 말고 좀 트렌디하게 접근하고 싶으신 분들은 padded 느낌. 이 드리스반노튼 어떤지.
그리고 오늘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거 말고도 뭐 MM6, 겐조, 비즈빔, 니콜슨 다양한 신발들 많이 있으니까 한 번씩 오셔서 보시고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최저가 맞춰! 최저가로 세팅해! 자, 다음은 자크미스 의류들인데 요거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욕심나서 가지고 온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요번에 모자가 62호가 나왔어요.
엄청 크게 나오네?
저 같은 이런 대두도 이제 쓸 수 있다.
잘 맞네.
이런 자크미스 볼 캡은 워낙 기본이다 보니까 같이 한번 준비해봤고, 디자인은 되게 심플해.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볼 캡인데 사이드에 이렇게 자크미스 로고 들어가 있는?
그리고 이거 여기 챙 있는데 스티치도 좀 여러 가지 종류로 이렇게 땀수도 다르고. 내가 입고 있는 거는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자크미스 가방 있잖아. 핸들백.
네.
그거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. 그래서 좀 외국의 핫한 언니들은 이렇게 이너 없이 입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처럼 이렇게 조금 티셔츠 같은 거 받쳐서 입으시더라고.
그리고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사고 싶은 건데 padded 돼 있어서 좀 이런 아우터로 걸칠 수 있는 사이즈는 제일 큰 사이즈. 얘도 아마 지금 사면 딱 그냥 봄까지 되게 잘 활용해서 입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그냥 제 사심? 그냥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 결이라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건데, 요게 요즘에 이런 워크 자켓 솔직히 없어서 못 사잖아요. 자크미스에서 또 되게 이쁘게 나왔더라고요. 보면 뒤쪽에 이렇게 자크미스 자수 들어가 있고, 보면 또 아웃 포켓이 달려있는데 이게 또 입체로 달려있어. 이렇게 언밸런스 느낌으로. 얘 같은 경우도 딱 이렇게 오버사이즈 느낌으로 나오는 요즘 이런 워크 자켓이라 그냥 트렌디하게 입기 너무 좋죠? 자크미스가 이런 워크 자켓을 내던 셔츠형 아우터를 내던 딱 자크미스 무드로 되게 잘 해석을 해서 내서 이런 좀 키치하고 귀여운 감성?
근데 힙한?
그런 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죠.
국내랑 해외까지 다양한 할인폭으로 여러 가지 제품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오프라인 매장 한번 와서 입어보시고 다들 조금 득템의 찬스.
이렇게 오프라인까지 오시기 힘든 분들은 온라인에도 다 같이 있어서 설 연휴 때 예쁘게 잘 스타일링해서 세뱃돈도 이렇게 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꼭 가, 꼭 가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